저는 라이온킹을 좋아합니다. 만화영화 라이온킹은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개봉했지만 제 어린 시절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영화가 제작된다는 소식을 알게 된 작년 겨울부터 저는 이 영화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개봉 당일 영화를 보고 왔으며 이 영상을 통해 제 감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 생생한 감상을 기록하기 위해 저는 친구에게 종이와 펜을 빌렸고 어두운 영화관에서 계속해서 열심히 기록을 기록을 했습니다. 대부분 원작을 보셨으리라 생각되지만 저는 영화에서 결말 혹은 누가 죽는다와 같은 정보만이 스포일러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평가 혹은 감상 역시 그 영화를 보는 시각의 틀을 만들기 마련입니다. 되도록이면 영화를 직접 보고 감상을 나누기 위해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즈니 라이브 액션 프로젝트의 일환인 알라딘과 정글북에 대한 이야기 역시 포함되어 있으니 시청에 유의하세요. 그럼 포스터 퍼즐을 맞추면서 영화 라이온킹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화는 라이온킹 실사판이라고 많이 알려졌지만 실사 영화가 아닙니다. 알라딘은 원작의 캐릭터들을 실제 배우들이 직접 연기한 실사 영화입니다. 그러나 이번 라이온킹의 경우 단 한 장면도 실제 배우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라이온킹의 감독 존 파브로가 이전에 맡았던 정글북의 경우 모글리 역할을 맡은 실제 배우가 있었습니다. 배우가 상황을 상상하며 블루스크린을 배경으로 연기하고 그 위에 그래픽 작업을 한 것이죠. 하지만 라이온킹은 배우의 연기 없이 오로지 그래픽 기술로만 제작됐습니다. 겨울왕국이나 라푼젤과 같이 그래픽 비주얼에 목소리 연기만을 입히는 영화, 애니메이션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이 영화는 기술의 첨단에서 현실과 가상의 벽을 허물고 있습니다. 개봉 전에 공개된 예고편을 보고 사람들은 다큐멘터리 채널을 보는 것 같다며 영화에 대한 기대감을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오프닝 장면에서부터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영화는 진짜 같은 화면을 구현하는 데 성공했고 만화로 보던 장면이 압도적인 스케일의 그래픽으로 펼쳐지니 원작의 팬으로서 소름이 돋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캐릭터들이 진짜 동물 같다는 지점에서 많은 사람이 지적하고 있는 이 영화의 문제점이 생깁니다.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감정이 충분히 전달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는 캐릭터성을 부여하는 과정의 문제로 이어집니다. 심바의 어린 시절을 통해 비교하자면 제가 느낀 원작의 어린 심바는 어서 왕이 되고 싶은 개구쟁이, 장난꾸러기, 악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그 특유의 표정을 제거한 심바는 마냥 귀엽기만 합니다. 영화를 같이 본 제 친구는 심바를 키우고 싶다고 말했어요. 실제로 관객들이 다 함께 감탄하며 반응할 정도로 어린 심바는 귀엽습니다.
원작에서는 아기 시절의 귀여운 이미지를 벗어내고 호기심 많은 장난꾸러기 왕자의 모습을 갖추지만 이 영화의 심바는 오프닝 때와 초반부의 차이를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캐릭터가 갖게 되는 특성을 표현하기 힘들어서 캐릭터가 무너지는 것이죠. 다른 캐릭터들 사이의 구분마저 힘듭니다. 영화의 끝에 가도 어떤 캐릭터들은 구분이 잘 안 됩니다. 영화의 마지막, 심바가 승리하고 연인인 날라와 어머니인 사라비가 연달아 인사를 하는데요. 과연 영화에서 누가 먼저 인사를 했을까요? 저는 대사와 전후 상황으로 대략적인 짐작을 했을 뿐 생김새만으로는 둘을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영화가 실제 같은 화면을 구현하는 데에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현실감을 목표로 삼으면서 표정의 표현 범위가 많이 축소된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동물들이 표정이 없다 라는 불평은 원작과의 비교가 불가피한 상황에서 더욱 부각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이 현실감이 축소한 것은 표정만이 아닙니다. 사실성을 부여하기 위해서는 결국 원작에서 빼야만 하는 장면들이 아주 많아지게 됩니다. 영화는 현실성을 위해 비현실적인 만화 연출을 걷어냅니다. 간단한 것부터 살펴보면 오프닝에서 라피키와 무파사가 따뜻한 미소와 함께 포옹하는 장면은 미소도 없어지고 라피키가 무파사의 머리에 손을 대는 장면으로 바뀌었습니다. 생지를 놓친 스카가 자주를 입에 물었다가 뱉는 만화영화의 장면은 그저 아주 위협적으로 자주를 쫓는 스카로 축소되었죠. 하쿠나 마타타 장면에서는 심바, 티몬, 품바 삼총사가 음악에 맞춰 고개를 흔들지 않습니다. 스카가 왕이 된 이후 뼈감옥에 갇혀 스카가 시키는 대로 노래를 부르는 자주는 아예 등장하지 않습니다. 쇠지를 제외한 두 하이에나는 개성을 많이 잃었습니다. 심바가 왕으로서의 정체성을 깨닫고 프라이드락으로 귀환하는 장면에서는 달려가는 심바의 다리를 느리게 재생한 명장면이 사라졌습니다. 이 장면들 이외에도 만화의 연출을 걷어내고 사실성을 부여하기 위해 사라진 요소들이 많습니다. 원작의 팬들은 대단한 그래픽에 감탄하고 기억을 되살리는 것들에 뭉클함을 느끼지만 앞서 나열한 장면들의 부재로 인해 왠지 모를 공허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는 표정 없는 동물만큼 그 빈자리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라이온킹은 기본적으로 뮤지컬입니다. 원작에서는 노래가 나올 때면 화려한 연출의 끝판을 보여줍니다. 저는 영화를 보기 전부터 노래가 나오는 장면들을 어떻게 표현할지가 가장 궁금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실사 장면을 쉽게 상상하기 힘든 두 곡이 있었는데요. 첫째는 화려한 색감과 동물들의 군무로 정말 강렬한 인상을 남긴 노래 I Just Can't Wait to Be King입니다. 두 번째는 하이에나의 동굴에서 스카가 자신의 야망을 드러내는 노래 Be Prepared입니다. 감독은 사실성이 현저히 낮은 이 뮤지컬 장면에서 만화적 연출을 아예 빼버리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심바와 날라는 자주를 속이며 동물들 사이를 뛸 뿐이고 스카는 심지어 바위 몇 개를 올라가는 게 다입니다. 전체주의에 대한 풍자로 유명했던 이 장면은 아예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영화의 목적이 현실적인 재현에 있기 때문입니다. 만화적인 과장을 제거해야 했기에 원작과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은 아주 당연합니다. 걷어낸 부분들이 있다면 그만큼을 다른 매력으로 채우면 되는 거죠. 원작에서 뺀 만큼 새 영화에서 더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알라딘의 경우 술탄이 되고자 하는 자스민의 서사를 새로이 더했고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새 노래 Speechless를 남겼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맞추면서 원작 팬들도 납득할 수 있는 변화를 적용한 것이죠. 라이온킹은 압도적인 비주얼을 선사하고 있지만 새로이 더한 것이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실제로 존 파브로 감독은 디즈니의 유산을 망칠까봐 큰 중압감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라이온킹의 표절 논란을 차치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명작으로 평가받고 있으니 부담을 느낄만 하죠. 그래서 그런지 스토리에 새로움을 더하는 데 소극적이었으며 주요 장면들의 연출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럼에도 더해진 것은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 뼈감옥에 갇힌 자주가 사라진 대신 능동적으로 사자무리를 돕고 날라의 탈출을 성공시키는 자주가 등장합니다. 또한 라피키가 심바의 생존을 알게 되는 부분에서 심바의 갈기가 자연을 따라 순환하는 장면이 길게 연출됩니다. 이 부분들은 유의미한 더하기였다고 생각합니다. 무파사가 아들 심바에게 남긴 교훈이자 라이온킹의 큰 주제인 삶의 순환에 대해 생각할 여지를 많이 남기는 부분입니다. 영화를 같이 본 친구가 이 부분을 짚어줬고 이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오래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배우들의 이야기를 해볼까요? 저는 도날드 글로버, 차일디시 감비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재능도 많은 데다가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큰 기대를 했고 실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하쿠나 마타타에서 도날드의 목소리가 처음 등장했을 때 저는 그 첫 소절에 감탄했습니다. 날라 역을 맡은 비욘세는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이 두 명이서 부르는 Can You Feel the Love Tonight을 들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 이 영화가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실제로 그 노래가 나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원작의 스카 성우 제레미 아이언스에 대한 아쉬움은 영화가 시작하니 잊었고 유일한 원작 성우인 제임스 얼 존스의 내공에 감탄했으며 코난 오브라이언 쇼에 출연하여 익숙했던 티몬 역의 빌리 아이크너도 훌륭했습니다. 성우진들은 완벽에 가까운 결과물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한스 짐머가 참여한 영화의 음악 연출은 언제나 저를 놀라게 합니다. 시각기술의 첨단에서 훌륭한 주제를 던지는 영화 라이온킹의 한 줄 평을 남기겠습니다. 저에게 라이온킹은 뺀 만큼 더하지는 못했지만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영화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퍼즐이 완성되는 대로 퍼즐에 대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을 다녀올 예정이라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래도 꼭 완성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셨네요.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